오늘 촬영은 더블유 매거진이고요. 책 안에는 이렇게 수영복 화보가 실릴 예정이에요. 루니야! 안 돼! 안녕하세요. model 박세라입니다. 일단 제가 무안에 내려오게 된 이유는요, 제가 model 일을 한 십오 년, 십육 년 정도를 했는데 치열한 경쟁 구도 속에서 지내다가 아, 이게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인가? 라는 의구심이 한 몇 년 전부터 들더라고요. 앞으로 내가 모델이란 일을 원한다고 해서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저는 그렇게 하지 못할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판단을 내렸던 게 사람들의 어떤 걱정거리나 이런 게 좀 먼저가 아니라 나의 생각이 먼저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리를 하고 내려온 건데 재밌어요. 사람이 뇌를 사용할 수 있는 뭐 최대한의 어떤 퍼센테이지가 있다고 하면은 정말 최대한 안 쓰고 살고 싶어요. 그냥 좀 평온하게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에서 태어났고 스무 살 때까지 이곳에서 지냈기 때문에 부모님을 뭐 되게 오랜만에 봐도 어색하지 않는 것처럼 되게 편안한 마음을 주는 아주 좋은 공간이거든요. 자주 부모님 댁에 내려오기도 하고 또 생활을 또 같이 하기도 해봤는데 내려올 때마다 되게 편안한 마음을 느끼기 시작하면서 그러면은 이게 내가 진짜 추구하는 나의 어떤, 음, 미래? 어, 나의 삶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은 내가 한번 내려와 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십오 년을 넘게 model 일만 막 그렇게 하고 있던 사람이 아, 이왕이면은 그러면은 부모님이 하고 계시는 일을 같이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은 생각에 한 이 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무안으로 이제 내려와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게. 불필요한 어떤 요소들이 없어요. 진짜 나에게 꼭 필요한 것들, 깨끗한 공기, 그리고 색깔, 그리고 사람들. 일단은 인심이 진짜 좋아요. 어, 나중에 이제 내려와서 여러분들이 뭐 봤을 때 식당을 어딜 가든지 간에 뭘 하나라도 이렇게 더 주시면 주셨지, 아 그거 없어요 막 이렇게 막 되게 막 못되게 구시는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세요. 물가도 싸고 가끔씩 이제 오시면은 근처에 바다도 있는데 그쪽 해변가 쪽으로 가면은 석양이 진짜 예쁘거든요. 사람끼리 좀 잘 어울려서 사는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 타인이 뭐 외지에서 이렇게 들어와도 뭐 전혀 어색하지 않고 금방 흡수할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되게 에너지가 있는 곳인 것 같아요. 뭐 이론적이거나 아니면은 실무적인 거나 여러 가지로 지금 네, 공부하고 있는 단계예요. 사람들이 얼굴 너무 좋아졌다. 그 얼굴에 그 눈빛에 도끼가 많이 빠졌다. 실제로 진짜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이 정말 좋은 에너지가 있는 곳이라는 게 확실한 느낌을 받았고, 그런 느낌들이 여러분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질 수 있게끔 짧은 영상이지만 그 영상 속에서 진솔하게 잘 담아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주고 싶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뭐 잘 봐주시면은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랑 좋은 영상으로 함께하고 싶은데요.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laughs> 어떡해. <laughs> 아, 부끄러워. 매니저?
네?
나눠드리세요.
아, 그래요?
어서.
여기 세라 고모님의 조카입니다, 저는. 그래서 고모가 제가 매니저 역할인데 대신 운전을 고모가 대신 해주고 있고요. 제가 옆에서 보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오!
가자.
오, 역시!
이모는 놀러 왔을게.
안녕하세요.
아니 나는 이제 끝났단게요.
아니.
아빠가 못 이겨잖아. 내가 해갖고 싹 잘라서 갖다 드릴란게.